아, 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지훈아.
맛있겠다.
선물.
잠시 리베란테 친구들이 어, 옷을 환복하는 동안 우리 토크를 할까?
혹시 이거 생크림인가요?
<laughs>
생크림 맛있겠다.
입에 넣어봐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아, 크리스마스라니.
나 방금 먹은 것 같아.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 뜨겁게 환호해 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 신났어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옷을 입고 있는데
우와.
네.
그 대구 콘서트 첫 첫날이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어, 대구 콘서트 마친 소감 한마디씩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포르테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 우리 막내 소감 한 말씀.
또 원희 형, 원희 형 이거 머리띠 갖다 주러 갔다 왔습니다. 아, 저부터 소감이군요.
귀여워.
네, 우리 막내부터. 네, 소감인가요?
제 소감은 <laughs> 이겁니다. 장난이고요. 아, 네, 한 사 개월 만에 사 개월 만에 이렇게 대구에 다시 와서 공연을 했는데 어, 역시 뜨거운 도시인 것 같습니다. 정말 환호 소리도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됐고 또 내일 공연까지 저희가 건강 잘 유의해서 어, 좋은 컨디션으로 어, 끝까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영택
네, 오늘 이렇게 오늘 정말로 뜨겁게 열정적으로 같이 즐겨주셔서 오늘 아침에 올 때 얼은 몸으로 왔는데 지금 몸이 다 풀려서 더 놀고 싶어요. <laughs> 어떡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네, 이 남은 곡들 더 열심히 불러서 예, 여러분들의 그 체온을 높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남은 곡들까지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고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포랑합니다.
오스틴 먼저 요?
마지막에 하려고요.
마지막에 하려고요?
마지막은 오스틴.
<laughs>
마지막에 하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제 기억에는 대구의 환성이 정말 정말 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기억에 남아 저희가 와, 오늘 왔는데 또 진짜 못지않게 정말 크게 들렸습니다. 역시 대구였습니다. 그렇죠?
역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를 진- 정말 빛내주신 우리 매직 오케스트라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세요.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네, 어, 오늘 네, 대구에서 혼자 오스틴 킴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날씨가 정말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지난 여름에 이어서 이렇게 겨울까지 함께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격스럽고, 그리고 오늘 너무 여러분들 덕분에 무대에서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덕분에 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이제 내일 또 있으니까요. 네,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방문해 주셔서 저희와 또 함께 어, 광란의 도가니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스틴 킴이었습니다. 네.
저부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네, 저도 어, 대구는 귀엽다고 하시니까 저는 뭐 대구는 휘야? 휘야라고 하더라고요. 오빠는 뭐라 그러나요? 오빠야? 휘야라고 하나요, 오빠도? 알겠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원하는 건 안 됐고요, 지금. 네. <laughs> 하나도 안 됐고. 네, 여러분 오늘 노래 이 노래할 수 있는 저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이 무대 오늘도 너무 감사했고요. 항상 이 무대와 여러분이 감- 함께하는 것이 매일매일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도 공연하니까요. 대구를 열심히 즐기다 갈게요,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진짜 역시 대구 너무 뜨겁더라고요. 아까 동규 형 손 대어가지고 제가 찬물로 이렇게 해드렸거든요. 진짜로 안 웃긴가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장난 아닌가요?
네. 아니, 어쨌든 정말 대구 올 때마다 좋은 기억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보면 십이월 이제 거의 끝자락이잖아요. 정말 저희랑 좋은 추억 만들었다고 저는 굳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나요? 그래서 내일 하루 더 남았으니까 내일 혹시 시간이 되시면 오시면 저희가 또 재밌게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걸 쓰니까 뭔가 귀여운 척을 하게 되네요.
그래요?
귀여워요. 지금 키가 한 이 미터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시는데.
저요?
네네.
어, 진짜 크다.
아, 왜, 저, 나, 나도 머리 떼고 싶다.
키가 한 이 미터 십칠 센티미터 정도.
어, 네, 제가 센터니까요. 어, 일단 이렇게 또 추운 날씨에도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어? This Winter 들으신다고요? 네! This Winter? 네! 스밍 해주세요. This Winter 스밍 해주세요.
우와, 멋있다.
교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일 크리스마스 날은.
그땐, 그땐 저희 킹덤도 나옵니다.
네. 아, 그래요? 저희 형들 앨범도 많이 들어주시고 킹덤, 킹덤도 많이 들어주시고요. 저희 앨범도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내일 또 하루가 더 있으니까 또 똑같이 이렇게 그대로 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들 멘트가 너무 너무 좋네요.
어, 저도 너무 어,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했고요. 어, 정말 앨범 어, 정말 정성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어, 많이 들어주시고, 제가 킹덤 리허설하는 거 라이브로 전부 전곡 들었는데
아.
너무 노래 좋더라고요.
정말 좋습니다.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리베란테에도 포르테나에도 계속해서 이렇게 응원과 어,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바람 진짜 많이 불었는데 그 바람 뚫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네.
말씀하세요.
어, 마지막.
<laughs> 네, 어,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기 앞서서 저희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싶은 분들이 계세요. 어, 저희 공연을 위해서 늘 어, 저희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어, 권태현 음악감독님과 팬텀 매직 오케스트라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거 왜 뿌린 거야 지금? <laughs> 공연장 안팎에서 어, 지금 저희를 위해서 고생해주고 계신 많은 스태프분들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공연을 함께 해주신, 함께 즐겨주시고 함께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공식적인 마지막 곡입니다. 어디까지나 공식적이에요. 여러분들이 저희를 불러주시면 저희는 다시 나오도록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약속 지켜주길 바라면서 이번에는 또 특별하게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 약속하지만 캐롤 메들리 준비했습니다. 어, 캐롤 메들리 그리고 엔딩 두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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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콕콕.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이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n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 be white.